팔십 페이지 펴보시기 바랍니다. 팔십 페이지. 자, 세 번째 만남 제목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이죠. 성경. 그 밑에, 어, 바로 밑에 무슨 알 수 없는 글자로 이렇게 쭉 써놓은 게 있죠. 이게 어느 나라 언어일 것 같습니까? 예? 예? 대한민국 언어에? 예, 어, 어느 언어라고요? 예, 히브리 언어입니다. 아유, 어떻게 히브리 언어를 아, 알아차리시네요. 예. 예, 히브리 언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레시스 바라 엘로힘 에스 하샤마임 웨에스 하에레츠. 번역을 하면 예. 아니 아니 뭐 새삼스럽게 이렇게 <laughs> 정말 기초 중에 기초인데 어디에 나오는 말씀일 것 같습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에 처음 나온 두 단어 베레시스 바라라는 말이 in the beginning created라는 뜻입니다. 엘로힘은 뭐였어요? 엘로힘 잘 들어보셨죠? 엘로힘, God. 그러니까 처음 세 단어가 오른쪽부터 있는 겁니다. 이거 한자처럼 지금 왼쪽부터 보시고 있다면 지금 순서가 잘못된 거고요. 오른쪽부터 있는 거예요. 오른쪽에 세 단어가 in the beginning God created라는 말이고, 그 다음에 eth는 목적격을 받는 연결사고, 그 다음에 나온 것이 hashamayim, the heavens, ve'eth haaretz, the earth. 그래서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s and the earth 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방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Bereshith bara Elohim eth hashamayim ve'eth haaretz. 그렇게 한문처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어요. 그것이 히브리어고, 그 밑에 나온 또 다른 언어, 또 생소한 언어가 나오죠. 이건 뭐겠, 뭘 것 같습니까? 헬라어. 여러분 그냥 다 아시는군요. 히브리어도 아시고 헬라어도 아시고. 예. 그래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건 왼편부터 읽는 거 맞습니다. 후토르 갈 에가페센 호테온 호테우스 톤 코스몬 호스테톤 휘온 톤 모노게네 에도켄 히나파스 호 필스티온 에이스 아우톤 메 아폴레타이 알라 에헤 조엔 아이오니온 이란 말인데 어디에 나오는 말 같습니까?
예? 히브리어 구약성의 가장 기초가 창세기 일 장 일 절이라면 신약성경의 가장 중요한 핵심 뭘것 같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바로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하는 그 신약 헬라 원문이 여기에 지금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구약은 히브리어로 신약은 헬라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지금도 세계에서 가장 정확한 언어를 헬라어라고 해요. 영어나 불어나 독어나 그 어느 언어보다도 더 정교하고 정확한 언어입니다. 그래서 신약이 헬라어로 쓰여진 것은 하나님의 일대 섭리다, 그런 말을 하죠. 여러분은 지금 보니까 두 언어를 다 마스터하신 것 같습니다. 히브리어도 알아보시고 헬라어도 알아보시니까 뭐 더 이상 가르칠 것이 없습니다. 하산하셔도 좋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우리 다음 주 암송 구절인데 삼 장 십육 절만 암송하기로 했는데 두 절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거기에서 성경의 근원과 기록 목적을 한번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질문이 그거 아니에요? 자, 먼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몇 페이지죠? 삼백사십오 페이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 말씀 속에 질문이 뭐예요? 성경의 근원이 뭐냐, 먼저 뭐냐를 묻는데 성경의 근원은 뭐죠? 성경의 근원은? 성경의 근원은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성경의 근원은 모든 성경은 뭐로 된 거라고요? 하나님의 감동이 뭘 가리킵니까? 성령을 가리키죠. 그러니까 성경의 근원은 성령입니다. 성경의 근원은 성령이에요. 성령이 성경의 기자들을 움직여서 그들이 지성과 의지와 감정과 심지어 신체까지 움직여서 성경을 기록하게 했으니 성경의 근원은 성령이죠. 기록 목적은 뭐죠? 기록 목적 두 가지를 한번 발견해 보세요. 십오 절에서 하나, 십육 절에서 하나 발견해 보십시오. 성경 기록 목적 십오 절 뭐겠습니까?
그러니까 더 간단하게 줄여서 말하면 뭐겠습니까? 성경의 기록 목적은 영혼 구원을 위해서죠. 영혼 구원. 다음 십육 절에서 한번 발견을 해보세요. 성경의 기록 목적 뭘, 뭘까요? 네? 뭐겠습니까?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다 했으니까 이건 뭘, 뭘 말하는 겁니까? 이거는 인격 변화를 말하죠. 그래서 성경을 기록한 목적 두 가지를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목적 두 가지 무엇과 무엇이라고요? 영혼 구원과 인격 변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에 이른 지혜를 얻게 된다는 거예요. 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받는구나 라는 복음의 진리를 깨닫게 된다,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예수 믿은 걸로 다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우리를 교훈도 해주시고 책망도 해주시고 바르게도 해주시고 의로 교육도 해주셔서 우리 인격이 누구 인격을 닮아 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변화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양도적 특성, 공유적 특성 뭐라고 했습니까? 인격 아니었어요? 인격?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격을 닮아 변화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성경을 주셨다 하는 거죠. 그 다음 페이지 가시면 그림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림에 보시면 이것은 말씀의 손이라고 하는 건데 손에 다섯 가지, 다섯 개 손가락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잡으려면, 하나님 말씀을 바로 섭취하려면 이 다섯 가지 손가락, 다섯 가지 방법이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맨 위에서부터 뭐죠? 듣기, 그 다음에 읽기, 그 다음에 연구, 그 다음에 암송, 그 다음에 묵상입니다. 제가 요즘 성경책을 들고 있습니다. 저를 한번 보세요. 제가 말씀의 손. 여기 해당되는 게 뭐예요? 여기야. 듣기, 그 다음에 두 번째 읽기, 세 번째 연구, 그 다음 네 번째 암송. 그리고 이 성경책을 떨어뜨리지 않고 듣기 위해서, 붙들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손가락이 뭐겠습니까? 여기서는 엄지 아니겠어요? 엄지? 뭐 성경책을 뭐 굳이 요렇게 들을 수도 있겠죠. 뭐 이렇게. 확실하게 들으려면 내 손가락과 더불어 특별히 엄지 손가락이 딱 받쳐줘야 성경을 붙들 수 있습니다. 그 엄지 손가락에 해당되는 게 뭐라고요? 묵상입니다. 묵상. 묵상이 제일 중요해요.
뭐하라고 듣는가? 묵상하려고. 뭐 하려고 읽는가? 묵상하려고. 뭐 하려고 공부하는가? 묵상하려고. 뭐 하려고 암송하는가? 암송의 목적도 묵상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외워지지 않는 말씀을 외우려고 자꾸 시도하다 보면 그 말씀을 소절소절 나눠가지고 이렇게 암송하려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묵상이 되는 거예요. 또 묵상으로 파악된 말씀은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붙들기 위해서, 말씀을 섭취하기 위해서 이 다섯 가지 방법을 활용하시라 하는 거죠. 언제 듣죠, 우리? 언제 듣습니까? 기독교 방송을 듣기도 하고 또 목사님들 씨디 테이프도 듣기도 하고 또 예배에 와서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도 듣고. 그래서 여러분이 잘 듣는 것, 잘 듣는 것은 잘 깨닫는 것과 같고, 잘 깨달으면 내가 그만큼 믿음이 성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듣기에 해당되는 거, 성경 구절 뭐였었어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어떤 말씀이죠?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니까 믿음이 어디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난다는 거. 잘 들으면 우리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귀를 막아버리고 안 들으려고 하고 또 자꾸 귀 속으로 들어오는 말씀도 자꾸 튕겨나가게 거부를 하면 우리는 믿음을 못 갖죠. 잘 들으면 믿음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운전해 가면서 좋은 설교도 듣고 테이프도 듣고 씨디도 듣지만 가장 좋은, 듣기에 가장 좋은 세팅, 가장 좋은 장소는 어디겠습니까? 예배당이죠, 예배당. 예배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들으면, 잘 들으면 믿음도 생기고 하나님 뜻도 분별하고 내가 고민하는 문제에 대한 해답도 얻고 그런 것들이 풀려나간단 말이죠. 듣는 게 참 중요합니다. 잘 듣는 것. 그 다음에 읽는 것. 벌써 시월달 접어들었는데 금년도 사분의 삼이 지나갔죠. 여러분 성경 읽기 계획, 아, 지금 아, 일독하시기로 어, 연초에 결심을 하셨을 텐데 사분의 삼쯤 아, 읽으셨습니까? 예. 왜 웃으십니까? 예. 성경 읽기 자꾸 읽기 계획에서 어, 뒤떨어지고 낙오되고 아, 그럴지라도 오뚜기처럼 일어나서 다시 읽고 또 읽어 나가는 거죠.
이미 지나간 거, 못 읽은 거 어떡합니까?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한다고요? 네, 과거는 묻지 마세요. 남은 사분의 일, 남은 연말까지만이라도 꾸준하게 모든 거 전부 보충해가지고 메이크업해서 내가 하루 종일 성경만 붙들고 읽는 것이 최상은 아닙니다. 지나간 거 뭐 어떡하겠어요? 지금부터가 중요하지. 남은 기간 동안에 성경 읽기 계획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연구, 다른 말로 공부, 스타디. 말씀을 자세히 스타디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뭔가를 공부한다는 것, 연구한다는 것은 비교와 대조를 통해서입니다. Compare and contrast. 성경을 연구할 때 그 한 구절, 한 단락을 열심히 생각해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 다른 성경의 본문과 비교해 보는 거죠. 대조해 보는 거예요. 공부의 중요한 방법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성경책 어, 공부하실 때 관주 성경이라는 것이 있어요. 예, concordance라는 게 있습니다. 관주 성경을 가지신 분들이 있으면 어느 한 성경 구절이 나오면 그 성경 구절과 연관된 다른 성경의 구절들을 쭉 제시해 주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서로 비교하고 대조하면서 그 말씀의 뜻을 깨달아 알 수 있어요. 뭔가 하나만 놓고, 물론 관찰 중요하지만 하나만 놓고 아무리 들여다봐도 뭔가 비교의 대상이 없고 대조할 대상이 없으면 그 하나에 대한 인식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공부할 때 그래서 로마서를 공부하면서 창세기를 보는 거죠. 인간이 원죄론 로마서에서 볼 때 창세기에 어떻게 인간이 타락, 인류의 시조가 어떻게 타락되었는가, 그래서 함께 보는 겁니다. 성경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책은 책이 연결이 되고, 그리고 장은 장도 연결이 되고, 심지어 구절도 구절이 연결이 돼요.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비교와 대조를 하시라. 다 성경에 짝이 있기 때문에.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 구약성경 천칠 면 구약성경 천칠 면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칠 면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십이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입, 하나님이 신, 그의 신은 뭘 가리키죠? 성령. 그러니까 성령이 책을 책으로 모으시고 장을 장으로 절을 절로 이렇게 성경에 다 아, 뭐가 있다고 했습니까? 짝이 있단 말이에요. 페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 짝이 되는 구절들을 서로 비교하고 대조하면서 우리는 성경을 더 깊이 연구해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어떻게 하거니와? 상고하거니와. 상고가 뭐예요? 상고의 상자가 자세할 상자, 고자가 생각할 고자. 그러니까 자세히 생각하면서 성경을 연구하라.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 잘 아시는 암송이 있습니다. 암송은 도슨 트레트맨이 그런 말을 했어요. 아, 팔십육 페이지, 팔십칠 페이지 맨 위에, 아, 팔십팔 페이지군요. 팔십팔 페이지 맨 위에 보면 도슨 트로트맨이 한 말이 나오는데, 이 도슨 트로트맨은 누구냐 하면은 여러분 아시는 The Navigators, 내비게이터 선교회 있죠? 내비게이터 선교회 창시자입니다. 이 사람이 이 로미타에 살았다고 그래요. 나중에 제가 알게 된 건데, 이 도슨 트로트맨이 청소년 때 방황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도적질을 했는지 뭐 잘못해가지고 폴리스한테 잡혀가지고 어, 닭장차, 경찰차에 끌려가면서 어, 하나님 여기서 저를 한번 건져주시면 제가 아, 이제는 마음 고쳐먹고 살겠습니다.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무사히 석방이 돼 나와가지고 그때부터 그가 착실하게 성경을 암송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내비게이터 선교의 시작은 너무 단순하게 성경 암송으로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군인들, 세일러들 이렇게 서로 이 조직사회 속으로 뚫고 들어가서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한 것이 지금 뭐 전 세계 백여 개 국가에서 놀랍게 그 복음 전파를 하고 있는데, 그 시작이 바로 성경 암송이었습니다. 그래서 도슨 트로트맨이 한 말인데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오래 기억하기 위해 시간을 투자해서 성경 구절을 암기하는 것보다 더 유익한 방법은 없다.
암송야말로 듣기, 읽기, 공부보다 훨씬 더 시간별 투자에 대한 그 수익성이 더 높다, 그런 말이죠. 여러분, 제가 일일이 다 찾아보진 않습니다. 여러분이 예습도 많이 하셨고 또 복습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일일이 여기에 나온 질문과 답을 지금 이 시간에 나누진 않겠어요. 마지막 묵상에 대해서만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편 일 편 이 절 삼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일 편 이 절 삼 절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이 말씀 속에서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묵상하는 자에게는 어떤 약속을 주십니까? 어떤 약속이죠? 네? 찾아보세요. 뭐라고 나옵니까? 예? 질문에 대한 답이 안 나옵니까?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그런 약속을 주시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는 복을 받아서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가운데 정말 여러분 모든 생활이 다 형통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 길이 무엇인가를 여기서 발견하실 거예요. 두 번째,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한번 보세요. 그리고 또 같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몇 페이지죠? 삼백이십 페이지라고 합니다. 예, 구약성경 삼백이십 페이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구약성경 삼백이십 페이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이 말씀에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세요. 뭐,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네, 내 길이 평탄하게 되고 내가 형통하게 될 거다. 그 약속 아닙니까? 네. 이런 놀라운 약속. 정말 인생에 환난풍파가 많은데 그 인생이 살아가는 길이 늘 평탄하고 또 뜻하고 계획한 일들이 다 형통하고 그렇게 사는 길이 뭐라는 거예요?
성경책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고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면 평탄과 형통의 약속이 주어진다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구십 페이지 그 테이블이 하나 있죠. 표가 하나 있습니다. 자, 성경을 대하는 방법 위에서부터 다섯 가지. 말씀을 들음, 그 다음 뭐죠? 읽음, 그 다음 연구함, 그 다음 암송함, 그 다음 묵상함. 현재 주간 계획. 아, 현재도 계획은 없는데요. 아, 그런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자, 새로운 목표와 계획. 만약에 현재 계획이 없으시다면 어, 새로운 목표와 계획으로 어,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앞으로 내가 말씀을 어떻게 들을 건가? 어떻게 읽을 건가? 어떻게 연구할 건가? 어떻게 암송할 건가? 적어도 이번 팔 주 동안에는 계획이 딱 섰죠. 뭐죠? 매주 몇 구절 암송하는 거예요? 두 구절. 말씀을 어떻게 묵상할 건가? 그렇게 성경의 목표와 계획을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밑에 드와이, 드와이트 엘 무디, 제가 자주 언급하는 디엘 무디입니다. 성경은 무엇을 증가시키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무엇을 위해서 주신 것이다 그랬습니까? 지식을 증가시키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삶의 변화를 위해서 주신 것. 아까, 아까 우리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찾아보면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두 가지 목적, 무엇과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영혼 구원과 인격 변화 있죠. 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구원받고 성경을 통해서 내 인격과 생활이 변화가 됩니다. 성경에 대한 무지는 누구에 대한 무지라고 제롬이 말했습니까? 그리스도에 대한 무지다. 마지막 윌리엄 리옹 펠프스의 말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대학교의 가치를 충분히 인정한다. 그러나 대학 교육 없는 성경 지식이 성경을 모르는 대학 교육보다 훨씬 더 값지다. 성경 교육과 대학 교육을 생각해 볼 때 차라리 대학 교육이 없더라도 성경 지식이 있는 것이 성경을 모르면서 대학 교육을 받은 것보다 훨씬 더 값지다 그랬습니다. 성경 지식이 충분한 사람은 교육을 받은 것이나 다름없다. 어떤 것에 대한 배움도 폭넓은 지식도 성경 지식과는 바꿀 수 없다. 이런 정말 선각자들이 말에 한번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오늘 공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